오. 안에
너 저거 같아. 뒤에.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오늘은 김꼬미 보러 가는 날. 근데 원래 이 주에 한 번씩 가야 된다던데 이제.
이제 오늘 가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이거 병원마다 다를 것 같기도. 제가 남산마을에 나왔습니다. 오.
깜짝이야.
준호가 너무 배고프다 해서 꽈배기 사러 가는 중.
왜? 배고파요.
<laughs> 꽈배기가 닫았나 봅니다. 아직 안 열었지?
아니 오늘 문 닫는 날이야.
이 시야 토톡.
오, 엄청 엄청.
예, 예, 쭉. 예.
아니 아니.
뜨거우면 두 개로 하세요.
아, 네.
네.
배고픈가 봐 사람들이 다.
그니까.
<laughs> 맛있다?
네.
아침부터 혈당 스파이크.
어, 야, 근데 이거, 음, 이거 씨앗 호떡이라서 음, 맛있네요.
<laughs>
안에 호박씨도 들어있고.
음, 네. 맛있다. 음, 역시 호떡은 바로바로 구워 먹어야 맛있다.
음.
뭐라지?
꼬미 보러 왔지.
정기검진.
맞아.
<laughs> 뭐라지 이러네. <laughs>
이거? 그냥 거의 걸어, 걸어놓으라 그러지 않아? 꽂아놓으라 그러지 않았어?
또 한 번 다시 하라 했지.
맞아. 긴장돼?
아니.
안 긴장돼? 꼬미, 꼬미.
야, 진짜 초코우유 사왔어, 안 사왔어?
어, 안 사왔는데 쪼꼬미 사올까? 김꼬미, 김꼬미. 뭐라고?
꼬미 돼지랑.
아니야, 봐봐. 야, 근데 어떻게 진짜 보면 볼수록 나랑 똑같이 생겼냐, 얘는. 응, 갔다 와. 어, 나랑 똑같이 생겼네, 그냥.
꼬미 돼지.
돼지 아니야.
돼지야.
아니야. 돼지 아니야. 아, 머리 자르고 싶어.
머리 잘래?
아, 카시트 미치겠다. 카시트. 야, 너가 자꾸 꼬미 놀리니까 꼬미 주둥이가 대빨 튀어나왔잖아.
아니, 근데 선생님이 돼지라 했잖아. 귀여운데 애기들 코가 다 저렇게 생겼지 뭐.
근데 좀 양수에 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대. 주둥이가 대빨 튀어나왔어. 어떡해?
어휴, 큰일이야. 아니, 왜 우리 맨날 뭐 안 찍냐고.
우리는 먹개비들이라서 음식이 눈앞에 나오면 이성을 잃어.
<laughs> 일단 먹어야 돼. <laughs> 여기 돈까스 진짜 존맛탱인데, 그치? 내가 먹던 걸 보여주는 건 좀 그렇긴 하다. 어, 족 젤라또를 먹으면서 곰 핫도그를 먹으러 가.
난 배불러.
가자.
그래?
다 먹었어.
가자.
예. 맨날 먹고 나서 이래. 우리 난 맨날 먹고 나서 저걸 찍어.
진짜?
그치?
들어가는 척하고?
어.
<laughs>
파랑물이에요. 어, 남들이 다 가는 거 하기 싫어.
아.
어.
아니, 또 먹을 거에서는 또 양보할 수 없다고. 여러분, 족 젤라또. 춘천의 명물. 사람 엄청 많아. 안에 사람 열 몇 명 있더라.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뭐요? <laughs> 마시 마시 마시요?
이게 무, 무슨 맛이냐면요. 리조 쌀이랑 우유가 들어갔대요. 여기 옆에 있는 중앙시장에서 공수한 찹쌀이 들어갔다고 써있었고, 이거는 이태리 피스타치오 맛. 두 가지가 베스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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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리조또 할 때 리조 있지. 이거는 피스타치오. 어때?
이게 피스타치오라고.
음, 진짜 맛있다, 피스타치오.
살짝 살짝 누룽지 맛 나는데?
그 원물 피스타치오 맛 알아, 자기야?
진짜 무슨 곡물 맛이 난다.
우유 맛 나는 그 삿포로에서 먹었던 엄청 맛있는 우, 우유 맛 나는 아이스크림이랑 쌀이 섞인 거잖아.
그렇지.
맛있다.
크림 식혜 같아.
크림 식혜가 뭐지? 그런 맛이 있어?
뭔가 식혜 크림을 식혜에다 휘핑크림을 올려 먹으면 이런 맛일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좋았다.
좋았다. 나보고 뭐 사람들 다 하는 거 따라하는 건 매력이 없다며. 맛있지?
음, 인스타 보고 가가지고 또 그런 줄 알았지.
근데 엄청 빠르게 포장 어때? 빨랐지?
역시 사람들이 인스타로 막 찍어서 막 하고 하는 건 이유가 있다.
그지?
오, 벼가 많이 익었네. 오, 내년엔 쌀 안 사도 되겠다. 오랜만에 밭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건 아니고 오랜만에 밭을 찍고 있습니다. 밭은 맨날 나와요. 하루 두 번. 아빠! 저거 원래 논물이 저렇게 없나?
뺀 거야.
다 뺀 거예요? 이제 수확할 때 돼서 못 뿌리는 거예요?
살충제.
배추 엄청 크네. 저기는 알타리 심은 거고
오늘 심은 건데.
오늘 아직 안 심은 거예요?
이쪽은 뭐.
이건 거의 없.
보면서 여기 달렸지, 여기 달렸지, 여기 달렸지. 따라가면서 이렇게 보면 이건 다 수꽃이고.
제 간동하고 그쪽은 어떻게 그렇게 돼 있는 거지? 막 이렇게.
일단 뭐 땅도 좋을 거고 관리도 잘하고. 근데 사실은 이것도 많이 딴 거야. 보통 하우스 같은 데서 하면 줄내림으로 하니까 일곱 단, 여덟 단밖에 안 따.
음, 우리가 열 몇 단 떴으니까 여기서 끝내겠네.
그치, 보면 여기, 여기부터 봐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박밭에 왔습니다. 근데 이제 호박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호박 익지도 않네. 호박 어딨어? 요새 비가 많이 오고 막 날씨도 춥고 자라지도 않고 그래서 막 이런 모양으로 울퉁불퉁하게 다 상품가치 없는 이런 건 이제 여기 소밥으로 주고. 어디 보자. 어씨 무섭게 생긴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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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 샴호박. 너 엄마는 어디 간 거야? 이렇게 맨날 늦게 오는 걸 찍어놔야 돼.
아, 어제 파 그거 너무 안.
또, 또, 또. 웅얼웅얼 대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 하루 고작했다고.
여자가 어떻게 납치를 해.
봐, 줘봐, 줘봐, 줘봐. 뭔 거야? 엄마는 가위는 어딨어? 당당하네.
난 항상 당당해. 난 쫄지 않아.
호박 따러 온 사람이 가위도 안 챙기고.
저 뒤에
가위 차에 있어.
저기도 있다.
어? 나 시켜 먹기만 하고.
손목의 두께가.
귀신은 어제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어제 그냥 거의 풀밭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뭔 소리야.
한 삼십 초 있다 일어나고.
내가 업체 자른 풀반에도 핫라고.
모기 물린 거? 온몸이 모기 밥이 됐어 그냥.
괜찮아, 소연이만 안 물면.
왜? 이거 봐, 똥이야 호박이.
어려 그래.
이 정도는 상에 넣을 수 있어.
어, 많이 나왔네? 기불 딴 거야?
응. 어, 여기 있다고 가위.
아, 나도.
어, 있는데 안 갖고 와. <laughs> 어떻게 있는데 안 갖고 올 수가 있지? 아, 근데 진짜 뭔가 이쁘게 생기긴 했어. 나 어제 계속 계속 봤는데 이거 소연이랑 같이. 아니 근데 내가 코 너무 걱정돼서 <clears throat> 저 구글에다가 막 찾아봤거든, 초음파 사진. 오똑한 애는 진짜 오똑해.
사진으로?
어, 그냥 사진으로 오똑해.
네.
이렇게 만, 쪼물락쪼물락해서 세워주면.
약간 쟤 닮았을 것 같아, 얼굴이. 긴팔에.
해리?
어?
해리?
응.
맞아. 그러면 뭐해, 지금 우리 꼬미 먹일, 꼬미 키울 호박이 없는데.
근데 너 닮아서 너네 둘 다 얼굴이 넓적한.
뭐야?
<laughs> 소연이도 약간 넓적한 스타일, 너도 넓적해.
아니야. 자꾸 그러면 꼬미 만남 일 회 차감할 어떻게 하는데?
정문에 유리바닥에 붙여가지고 막 난리쳐.
응.
할머니 소리가 나면 막 발버둥 쳐 좋아서. 근데 삼촌이 착 딱 들어오지. 그러면 이래. 쳐다봐 그냥. <laughs> 온도차 무슨 일이야.
근데 이거 호박이 좀 모양이 이뻐지긴 한 것 같다. 그렇지 않아? 포장해 이제.
아빠 몇 칸 따고 있어?
몰라. 아, 이번엔 콩밭에 왔습니다.
저기 멀리 보면은 풀이 좀 자라있는 게 있는데, 나중에 콤바인으로 수확하려면 콩을 다 잘라내야 돼. 아니, 풀을 다 잘라내야 돼가지고 풀을 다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놨는데, 저기 이제 위에 솟아있는 애들. 아우 간지러워. 아, 엔간하면 좀 얼마 안 남아서 하려고 그랬는데, 아, 모기가 그냥, 어, 지금 얼굴도 물리고 모기떼가 너무 많아갖고 해가 좀 떠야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근데 뭐 셋이서 오면은 반나절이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어우 가려. 어우, 어우, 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아, 어, 가자. 어디 가지 우린?
우리 순댓국 먹으러.
오, yes. 내가 좋아하는 순댓국 먹으러 가지. 이거 진짜 맛있는 데잖아, 그치? 아,
사장님, 저희 돼지 하나 순대 하나. 뭐 이거 잃어버리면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차상위 계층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많이 적고 이제
괜찮아?
사야지.
이번에는 그냥 다
<laughs> 오늘 화요일이야?
응. 화요일인데?
잠시만요.
사실 무슨 요일인지도 잘 모르겠어.
화요일인 것 같아. 주잖아.
맞아. 지역 이렇게 딱.
음?
요거는 청양고추. 그다음에 여기 후추하고 고추기름. 아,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순댓국 시키면 이렇게 순대하고 이것도 모든 한 접시 주지. 진짜 맛있겠다. 김, 김이 모락모락 나.
딸기 바나나 주스도 있었는데. 망고.
빨리 먹어, 소연아.
망고. 골드 키위 주스도 있다.
응. 딴 거 먹으라 그러면 돼.
딸기 라떼도 있다.
응.
나 옛날에 간 싫어했다?
응?
나 옛날에 간 싫어했다.
간이 좀 호불호가 있긴 해.
근데 지금 엄청 맛있어. 음.
야, 이거 스팀, 왜 그걸 왜 스팀을 하고 있어?
피부에 좋잖아.
너 저거 같아. 너 그 진격의 거인에서 초대형 거인 같아. 너의 비법.
저는 일단 청양고추를 때려 넣습니다.
응, 뭐,
마늘 조금,
응, 많이 조금.
새우젓 조금, 전 부추도 넣어요. 전 이렇게 먹어요.
어, 나랑 똑같은데? 어, 청양고추 많이 절여놔. 그치? 원래 순댓국은 초장 먹어야 돼.
초장 찍는 게 원래 전라도식이래.
전라도 음식 맛있긴 해.
<laughs> 그렇긴 해. 맞긴 해.
응. 난 바로 완뚝.
완두.
국물, 국물 하나 남기잖아.
완두. 이렇게.
비비. 어우, 열이 확 나네. 자꾸 어디로 오래.
누가?
엄마가 커피 배달을 하래, 나보고.
어디로? 따뜻한 거 아니야, 어머니?
운동했으니까 시원한 거 먹겠지. 정열의 심장.
어. 아, <laughs>
청포물의 세계. 아우, 커피 배달이야. 야, 내가 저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긴 했어.
인정.
힘들어, 뒤뚱뒤뚱.
집중이.
근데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치. 귀여워라. 김꼬미 이 녀석. 엄마를 힘들게 하고, 그치? 보심.
그치, 비올 것 같아.
엄마 아니야?
음, 계속, 계속 뛰고 계셔.
응.
어떻게 저렇게 계속 뛰?
응.
아, 보기나 해도 지금 숨차. 어떡해?
보면 숨차니까 보지 마.
숨차는데?
어, 무서운, 무서운, 무서운 할머니야.
근데 저는 요즘 이제 러닝
어, 무서운 할머니.
저러시긴.
봐봐, 저봐. 완전 무서운 할머니야.
여기 그거 있다.
왜 이렇게 귀여운 옷 입었어?
한번 입어봤어요. 새, 새로 가을 옷 장마.
방금 여기 머리 놓으니까 저거 같았어.
그래서 많이 먹어 요새 계속.
이거 날 쳐다봐봐. 어.
어, 오늘 알타리를 심었는데 딱! 딱! 뭐 비가 오네? 알타리 그거 다 심었다 내가?
몇 갠데?
한 봉지.
한 봉지 몇 개?
천 개 정도 돼.
천 개요, 어머니?
땅덩어리는 요만. <laughs> 차보다, 야, 차보다 커!
땅덩이 한 이 차밖에 안 돼. 차 정도밖에. <laughs> 이 차 정도에다 그냥 이거 위에다 솔솔솔 뿌리는 거야. 뭐 천 개를 심었다고 그러고. 주사 맞기 싫은데. 아빠 맞아야 돼?
무서워하는 준호. 주사 만난 준호.
아팠어?
안 아파.
그렇지. 하나도 안 아파.
나 원래 주사 잘 맞아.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아? 빵꾸라고?
이거 봐.
빵꾸?
아니 왜 이렇게 치킨 비싸?
빵꾸라고?
아니 치킨이 왜 이렇게 비싸냐? 야, 치킨을 뭐 시켜 먹을 수가 없어.
네?
어, 치킨 엄청 먹고 싶었는데. 차라리 이렇게 해먹는 게 나아.
치킨?
어.
근데 우리 자기가 원하는 그 튀김 치킨은 할 수가 없잖아.
아니, 어차피 똑같아.
네?
미림. 돼지 소금.
나는 돼지띠고 준호는 개띠.
나는 멍멍개. 이래갖고 개돼지 같이 보여줘야지. 이게 개돼지야 우리는, 그치?
응. 우리 개돼지 커플.
<laughs>
고양이를 사고 싶었는데 개돼지밖에 없더라.
빵가루, 부침가루, 고춧가루, 카레가루, 다진 마늘, 후추 정도? 한 마리니까 한 뭐
고양이 버전 이거
좀 겹쳐서 할까? 아이씨. 다 했는데?
그릇이 모자카드.
네? 이 치킨! 이게 치킨이에요.
어, 맛있는 냄새 나.
I like chicken.
뭐 이런 망상 체계가 친모에게 전달될 가능성은 상당히 커요.
<laughs>
익었을 수밖에 없지 뭐. 이거 봐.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음.
야들야들.
야들스.